안녕하세요. 조선용 보험입니다. 오늘은 2025년에 메디케어 약보험 혜택이 어떻게 변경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2025년에는요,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약값의 최대 본인 부담 액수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비싼 약을 복용하셨던 분들이 중간에 약값이 많이 올라가서 부담스러워했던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도넛 홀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2025년에는 이 도넛 홀이 폐지가 됩니다. 먼저 최대 본인 부담 액수가 2,000불로 설정되었습니다. 이 액수는요, 모든 소매 처방약 비용을 더했을 때 6,380불의 약을 사용하셨을 경우에 본인 부담이 2,000불 정도로 될 것이고요. 이 이후에는 본인 부담 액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2024년과 비교하면은 약 1,300불을 절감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4년까지 있었던 약보험 coverage의 단계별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1단계가요, 초기 공제액, 즉 deductible 단계라고 부르는데요. 2024년에는 545불이고 2025년에는 590불입니다. 그러나 어떤 플랜은 deductible이 있기도 하고 어떤 플랜은 deductible이 없기도 합니다. 보통 약보험만 따로 사시는 경우에는요, 즉 Medigap을 사셨던 분들은 약보험을 따로 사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이런 경우에는 deductible이 적용이 됩니다. Advantage plan을 사시는 분들은요, 약보험에 deductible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고 또는 아주 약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메디케어 플랜이 보장하는 그 인슐린 또는 정부에서 권장하는 백신, 또 메디케어 파트 B에서 커버하는 약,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deductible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네, 이번에는 3단계입니다. 보장 격차 단계로 해석이 되고요. 영어로 그대로 말씀드리면 도넛 홀이라고 일컬었습니다. 이것은 2024년까지 있었던 용어인데요. 그 복용하는 약의 총 액수가, 즉 리테일 프라이스, 보험회사에서 커버하고 내가 내는 돈을 다 합했을 때 5,030불에 도달하면 도넛 홀에 빠진다. 예, 그렇게 들으셨을 건데요.
갑자기 47불 하던 약이 100불로 올라가거나 뭐 150불로 올라가거나 이런 경험을 하셨던 분들이 계신데요. 2025년에는 이 donut hole이 완전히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약값에 뭐 copay 또는 coinsurance를 내서 그 2,000불까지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적이 되겠죠. 그리고 그 2,000불에 도달하면은 그 다음에는 본인이 내는 돈이 하나도 없어집니다. 예, donut hole이 폐지가 됩니다. 네, 이번에는 총 연간 본인 부담금 한도입니다. 2025년에는 이 액수가 2,000불로 조정이 된 것인데요. 2024년까지는 deductible을 내시고 그 다음에 초기 coverage 단계에 들어가셔서 본인 부담금이 이제 정해진 copay를 내시게 됩니다. 예를 들면 tier 3에 해당하는 브랜드는 한 달치가 47불이었는데요. 이렇게 내시다가 보험회사에서 커버해준 약 액수와 그 다음에 본인이 낸 액수가 다 합해져서 5,030불에 도달하면 donut hole에 빠져서 약값이 많이 올라갔고 그 donut hole에서도 또 얼마의 정해진 액수를 내셔야지 그 다음에 또 약값이 좀 적어지는 이런 단계였는데 2025년에는 이것이 또 굉장히 간소화되어서 deductible의 단계를 거치고 나면 그 다음엔 2,000불 될 때까지는 그냥 똑같이 변함없이 그 약에서 정해진 copay나 coinsurance를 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 부담금이 2,000불에 도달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본인 부담금이 12월 31일까지는 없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난보장 단계인데요. 2024년까지는 약값을 donut hole에서 많이 내시다가 어느 정도에 도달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또 약값이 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2025년부터는 deductible 지나고 2,000불까지만 하면은 그 다음에 재난보장 단계에서는 본인 부담금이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초기 deductible 100% 지불이 있는데요. 어떤 플랜은 deductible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좀 적기도 하고 합니다. 그러나 이 deductible이 그 2,000불 최대 본인 부담액에 다 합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deductible이 있는 대로 다 도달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초기 coverage가 25%의 지불이 되겠는데요. 네, 이 액수가 다 합해져서 2,000불에 도달하면 그 다음부터는 재난 보장 단계, 즉 본인 부담금이 없게 되는 그런 표입니다. 네, 또 하나의 큰 변화는요, 약품 비용 분할 프로그램입니다. 2024년까지는요, 여러 가지 약을 드시는 분들은 copay가 모여서 100불, 200불 또는 300불 이렇게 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아무리 3개월치라도 그 300불, 400불을 한꺼번에 지불하시기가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이것을 분할해서 내는 프로그램이 없었어요. 그런데 2025년부터는 그 약값이 많이 나왔을 때 11개월로 나눠서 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본인이 내야 되는 비용이 초기에 어느 날 2,000불에 도달을 했어요. 그런데 그때 내야 되는 돈이 뭐 몇 1,000불이 될 수도 있고 500불이 될 수도 있으면은요, 그 액수를 12월까지 나눠서 낼 수가 있고 그 이후부터 받는 약들에 대해서는요, 예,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내년에 약 coverage가 이렇게 많이 바뀌면 보험 다른 혜택에도 변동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염려를 하시는데요. 예, 저희도 10월 1일부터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9월부터 10월 초 사이에 멤버님들에게 보험회사가 내년에 플랜이 어떻게 바뀌는지 서한이 다 자동으로 발송이 됩니다. 9월에 받으시는 편지를 보시고 내년 플랜을 미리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10월 15일부터 그 에이전트를 만나실 때는요, 드시는 처방약 이름을 다 적으시고 꼭 약 비용을 비교해 달라고 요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올해 커버했던 약이 내년엔 커버가 안 될 수도 있고 또 지불했던 비용이 많이 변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보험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